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먼저 시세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이 영상은 예고편부터 방송이 된 영상인데 정말 많은 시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2015년식 무사고 기준을 보았을 때 보통 1860만원, 많게는 2300만원까지. 2300만원 주고 모하비를 구매할 이유가 있습니까? 저 별쏘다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을 정말 저렴하고 착한 금액에 공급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예고편에 보시다시피 1330만원인데 이 금액 다 받지 않습니다. 조금 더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2015년 8월에 최초 등록하고 KV300 4륜구동 최고 풀 옵션입니다. 썬루프 빠진 최고 풀옵션인 차량인데 KV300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많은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데 저 별쏘다가 이 영상을 긴급하게 준비를 했고 예고편에서 1330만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무사고 기준에 주행거리 24만 킬로 운행한 차량인데 저 별쏘다 강력하게 50만원 할인 또 하겠습니다. 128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KV300 4륜구동의 무사고의 흰색의 옵션은 상당히 최고 트림 옵션을 장담하고 이 차량을 공급하는 별쏘다입니다. 무조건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저의 많은 에너지를 받아가시고 차량 구매 후에 모든 일이 잘 풀릴 수밖에 없는 찬스 중에 찬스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영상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외부 상태 보시겠습니다. 흰색 바디에 HID 헤드램프, roof rack, side step, side reflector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리어 램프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S2 엔진에 DPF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매연 절감 장치가 장착됐기 때문에 환경 개선 부담금은 절대적으로 필요가 없는 차량에다가 영상 보시다시피 7인승의 4륜구동 KV300 옵션이라서 차박이나 캠핑하실 때는 꼭 필요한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정말 요즘 대세인 차박 캠핑 너무너무 저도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KV300 4륜구동이 없기 때문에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공급하는데 힘을 쓰고 여러분은 착한 금액에 구매를 하시고 누릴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누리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누린다는 이유만으로 행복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별쏘다 채널이라고 생각하고 영상 꼼꼼하게 보십시오. 자, 트렁크 사용감조차도 너무너무 없습니다. 2015년 8월에 최초 등록하고 모하비 중에서는 끝물이라고 생각하시고 차량 컨디션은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영상 보시다시피 엔진, 미션 쪽에서도 미세누유조차도 1도 없는 차량에다가 컨디션 자체는 부식도 없고 하부, 하체, 잡소리도조차도 없는 차량이라서 너무나도 메리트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저 별쏘다 허튼 소리 하지 않습니다. 잘하시는 카센터 사장님과 잘하시는 자동차 명장 같이 오셔가지고 리포트 들어보시고 시운전 한번 해보십시오. 이 차량이 왜 이렇게 열변을 하고 강조를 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저 별쏘다 테스트 다 완료하고 저 별쏘다 무조건 확인 절차 꼼꼼하게 확인한 차량이 바로 보시는 이 차량입니다. 정말 자신 있습니다. 판매자가 자신이 없는 차량은 그 차량은 컨디션이 좋지 못하다든지 판매자가 감출 수 있는 부위를 많이 감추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차량 자신 있게 판매를 하고 싶습니다. 정말 시운전 직접 다 해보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는 조차만으로 컨디션이 최고 초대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다시피 2015년식이라서 그런지 사용감이 상당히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옵션은 KV300 4륜구동 썬루프 빠진 최고 풀옵션이라 생각하시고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에 조수석 통풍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에다 트립 컴퓨터 KV300에만 가지고 있는 승차감을 개선할 수밖에 없는 에어쇼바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에어쇼바조차도 작동이 너무나도 잘 될 수밖에 없는 컨디션입니다. Auto light, ABS, 에어백, AUX, USB, 스마트키, 버튼 시동, KV300 최고 풀옵션에만 있는 ambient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이 차량은 더더욱 옵션이면 옵션, 차량 가격이면 가격, 더 중요한 것은 차량의 컨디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여기까지만 보시고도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신다면 만약인데 늦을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고편에서 1330만원이라고 방영이 된 차량인데 이 차량 50만원 할인해서 1280만원에 공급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KV300에 사륜구동에 썬루프 빠진 최고 풀옵션에 거기다가 흰색 바디에 옵션은 옵션대로 흰색 바디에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는 아니지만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에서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이 차량의 가격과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이 차량의 컨디션입니다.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판매자의 자신감과 판매자의 정직함과 판매자의 솔직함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 차량 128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더 이상 후퇴하지 않는 정신으로 반드시 판매하고 구독자 여러분 항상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항상 좋은 컨디션과 항상 식사 맛있게 하시고 긍정적인 생각만이 반드시 지금처럼 좋은 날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 별쏘다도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짧은 영상이지만 팩트 있는 한마디 한마디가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파이팅!